로운이 괜찮아, 손? 이제 코 자러 가자. 로운이 이제 코 자자. 뚝뚝이 하고 와서 코 자고서는 할 거야. 코 자는 막 커튼 닫고 커튼 치고 로운이 코 자고 일어나. 아, 졸리지? 응. 코 자고 일어나서 이따가 엄마가 데리러 올게. 코 잘 자. 알았지? <laughs> 코 잘 자고 일어나. 엄마가 알아서 재워줄게. 싫어? 알았어. 이리 와, 이리 와. 응, 코 자자. 코 자자. 코, 야, 코, 코, 코 자, 코 자, 코 자고 일어나. 야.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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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자고 일어나. 코 자고, 코 자고 일어나. 엄마 이따 데리러 올게. 데리러 올게. 코 자고 일어나. 코, 코 자고 일어나. 코 자고, 코 자고 일어나. 코 자고 일어나. 음, 자. 코 자고 일어나. 응. 인형들이랑 코 자고 일어나. 이따 엄마 데리러 올게. 응, 잘 자고 일어나. 안녕. 빠빠.
그냥 테리야, 그게 편하니? 간식 먹으러 갈까? 왜 이렇게 팅팅 부었어? 어, 로운아, 천천히 다가가. 꼬꼬. 꼬꼬, 꼬꼬한테 가볼까? 꼬꼬. 두부야, 로운이가 안 보여. 나만 봐달라는 거니? 응, 왜 그래? 나 누나가 좋아. <laughs> 이 애교쟁이 어떡하면 좋아? 사이좋게 지내라잉. 응? 어? 유. <laughs> 사이좋게 지내. 그래야 또 재밌게 놀지. 로운이가 나중에 터그놀이 해줄 거야. 체리야. 슝슝슝. 넌 다리가 아파서 심하게 하면 안 돼. 적당히.
두부는 노관심이죠? 김래희! 뽀뽀! 아, 뽀뽀 해줘. 뽀뽀. 뽀뽀. 아, 뽀뽀. 뽀뽀. 아, 뽀뽀. 로나, 엄마 뽀뽀. 얘 밀당하네, 엄마랑. 김로운. 뽀뽀. 아, 뽀뽀. 아, 어? 어? 로운, 로운 엄마. 뽀뽀. 어? 아이고. 잘 가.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손발만 씻고 코 자러 갈게요. 아, 안 돼, 안 돼. 너 손, 너 손 지지야. 응, 지지, 손 지지. 이거 봐, 아우 지지. 자기 전에 손 닦고. 이쪽 손. 응. 발. 로운이 쪽쪽이 아까 어디다 놨어? 쪽쪽이. 쪽쪽스 안에 있어? 쪽쪽스 갖고 오자, 쪽쪽. 슉슉슉슉. 잡시다, 잡시다. 여기로 들어가실까요? <laughs> 들어가실까요? 응, 들어가실까요? 슝. 들어가실까요? 슝. 슝. 응. 로나, 엄마가 저거 재밌는 거. 아! 아! 이리 와. 이야, 어디 갔어? 쪽쪽? 쪽쪽스 어디 갔어? 어? 쪽쪽. 쪽쪽이 어디 갔어? 됐다. 어, 이것 봐라. 코끼리다. 코끼리가 높이 올라갔다가 잡힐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어이구, 어이구. 조심해. 이야, 우와. 로운이 멋진데? 로운이 멋진데?
대단하다. 꺼내. 그렇지. 엄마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빗놀이는 끝. 엄마 기도해주고 나갈게. 이리 와. 이리 와. 기도해줘. 오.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로운이 이 밤도 지켜주셔서 밤 깨지지 않고 깊이 푹 잘 수 있도록 로운이 곁에서 늘 지켜주세요. 이 밤 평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laughs> 이 밤도 지켜주세요. 우리 로운이 감기에 걸리지도 않고 건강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 자랑하는 귀한 예쁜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로나 단추 입어야지. 단추. 응, 단추. 자, 팔. 또 무릎. 잘 자. 응, 잘 자 우리 아들. 응, 갈게. 바이바이. 잘 자. 안녕. 빠빠. 잘 자, 사랑해.
오늘은 제가 수면교육을 해야겠다고 생각한 이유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려 해요. 첫 번째로는 잠을 깊이 자지 못하고 중간중간 깨서 우는 아이가 안쓰럽더라고요. 누워서 뒹굴거리는 게 얼마나 행복한데 붕 떠서 둥가둥가 해줘야만 잠이 들까 싶은 생각도 들었고, 혼자 침대를 누비며 자유롭게 자는 행복을 알려주고 싶었어요. 저는 사십 일, 오십 일까지만 해도 로운이가 되게 까다로운 기질을 가진 아이인 줄 알았어요. 주변에 유니콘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로운이가 예민한 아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더더욱이 수면교육을 해서 조금은 그 예민함을 무뎌지도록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이렇게 아이가 깊은 잠에 드는 방법을 알려주고 싶은 아이적 차원에서의 이유 하나와 또 하나는 엄마 아빠가 죽겠더라고요. 저는 먹는 건 크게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인데 잠을 못 자는 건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그래서 백 일 전에 임신 전 몸무게로 돌아왔어요. 그때 패턴이 어그러진 이후로 회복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남편도 잠을 못 자니 원래 피부가 되게 좋은 사람인데 피부 트러블이 심해지더라고요. 이런저런 이유로 수면 교육을 하게 되었고 지금은 하기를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들며 만족합니다. 로운이도 자기 전이나 깬 후에 전혀 울지 않고 스스로 자는 걸 당연하게 받아들여 혼자 뒹굴거리면서 인형이랑 놀다가 잠이 들고 아침까지 한 번도 깨지 않습니다. 감기 걸려서 아픈 날은 제외하고요. 아쉬움도 있기는 해요. 저 작은 아이를 안고 자고 싶기도 하고 조금만 더 크면 같이 자자고 해도 문 닫고 들어갈 때가 곧 올 텐데 함께 침대에서 잠이 들었던 추억이 없다는 건 조금 아쉽기도 하지만 각자의 수면의 질을 위해 이 정도는 포기할 수 있겠더라고요. 지금까지가 제가 수면 교육을 한 이유였습니다.